서술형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자, 두 수 A, B에 대해서 계산 순서에 맞게 유리수의 혼합 계산하기인데, 어, 뭐 이거는 뭐 그렇게 뭐 과정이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계산하면 되는데 계산 순서에 맞게 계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고, 그 다음에 거듭제곱이라든가 이런 거 잘 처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부호관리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제일 중요한 건 뭐 부호관리. 여기다 써놓으세요. 부호관리를 철저하게 하셔야 된다. 부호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계산 순서는 잘 알다시피 계산 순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언급하면 계산 순서가 제일 중요한 게 뭐죠? 일단 지수, 즉 거듭제곱수를 먼저 해결합니다. 지수를 해결한 다음에 그 다음에 뭐죠? 괄호를 해결하죠. 괄호를 해결하는데 이 괄호는 반드시 어, 소, 소괄호부터 해결해서 그 다음에 중괄호, 그 다음에 대괄호 순으로 괄호를 해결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계산하는 게 뭐죠? 예, 곱셈과 나눗셈이고 그 다음에 해결하는 것이 뭐예요? 예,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계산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 계산 순서에 맞게만 잘 하시고 부호 관리 철저히 하시면 사실 문제가 어려운 건 아닙니다. 배점은 상당히 높지만 배점이 높은 이유는 뭐냐면 그 계산 과정을 잘 이행을 했느냐, 계산 과정이 좀 길어서 그렇습니다. 자, 그럼 한번 보겠습니다. 자, A가 마이너스 육분의 오에다가 나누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이네요. 그러면 요거 거듭제곱, 즉 지수를 먼저 해결하는 것이 좋죠. 마이너스의 짝수 제곱은 플러스고 이분의 일을 두 번 곱하게 되면 사분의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오에다가 나누기는 가만 놔둡니다. 지수만 해결하는 거니까 사분의 일, 그 다음에 곱하기 오분의 삼인데 더 이상 뭐 계산 순서하고는 상관없이 요 나누기를 곱하기 역수로 바꿔주죠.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오에다가 곱하기 사분의 일의 역수는 사죠. 곱하기 얼마? 오분의 삼을 하면 되는데, 자, 약분되는 게 있나요? 예, 약분되네요. 약분되는데 어떻게 돼요? 얘랑 얘랑 약분해서 여기는 이고 여기는 삼이고, 요 삼하고 삼하고 약분하고 오하고 오하고 약분하면 나머지는 뭐죠? 음수 마이너스 이에 이니까 계산 결과는 얼마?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네요. 그래서 A의 값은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A의 값은 마이너스 이입니다. 이렇게 써주면 되겠고, 다음 두 번째 B 값을 한번 보게 되면 B도 역시 마찬가지 거듭제곱수가 있으니까 거듭제곱을 먼저 해결해 주는데, 이번에는 음수의 홀수 제곱이니까 일단 음수가 살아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십에다가 나누기는 가만 놔두고 음수는 가만 놔두고 삼의 세제곱은 이십칠, 일의 세제곱은 일이니까 마이너스 얼마? 이십칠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쵸? 곱하기 오분의 육 나누기 사인데 나누기 사는 뭐 나중에 역수로 곱해주면 되겠어요. 그래서 요 나누기하고 요쪽 나누기를 역수로 곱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해결해보면 마이너스 삼분의 십에다가 곱하기 마이너스 이십칠분의 일의 역수는 마이너스 이십칠이죠. 역수는 부호가 바뀌질 않습니다. 곱하기 그 다음 뭐 오분의 육에다가 나누기 사는 곱하기 사분의 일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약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약분하니까 얘는 어떻게 돼요? 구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얘 약분하면 얼마죠? 예, 이가 남겠고, 자, 얘하고 얘하고 약분하면 이쪽 이가 남는데 요 이하고 육하고 약분해서 여기 삼이 남네요. 그쵸? 그럼 결론적으로 남는 것은 음수가 두 개니까 계산 결과는 양수일 거고 삼, 구, 이십칠, 계산 결과는 이십칠이 되겠네요. 그래서 b는 얼마? 이십칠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때 뭘 구하래요? b 마이너스 a의 값을 구하래죠. 그래서 b가 얼마? 이십칠에서 a가 얼마? 마이너스 일을 어떻게 하래요? 빼라고 하죠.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뭘로 바뀌어요? 플러스로 바뀌는 거니까 이십구가 계산 결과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계산 과정이 조금 복잡하니까, 복잡하게 나오다 보니까 배점이 높은 거지 문제 난이도가 높아서 배점이 높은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기술하는 내용에 따라서 배점이 결정되는 경우가 좀 많으니까 실수 없이 잘 끝까지 계산하시고요. 모른다 하더라도, 혹시라도 실수한다 하더라도 끝까지 성의 있게 답변을 쓰는 것이 가장 좋겠습니다.